뭐 만들어요?
팔찌.
팔찌 만들어요?
네.
팔찌를 칼로 자르는 거예요?
네. 팔찌를 칼로 만들어서 팔찌.
팔찌를 왜 칼로 왜 잘라요?
됐다. 국수.
아, 국수 만든 거예요?
네. 됐다.
만들어서 누구 줄 거예요?
엄마.
엄마 줄 거예요?
엄마, 아빠.
엄마 아빠 줄 거예요?
네.
나율이는?
나이도 먹을 거예요.
나율이도 같이 먹을 거예요?
네. 이거 나이가 안 돼요. 혼자 줄게. 이건 뭔데?
고무줄이네?
타다야 먹어야 밥이다. 이거 밥이야.
누구 밥이야?
응, 타다 밥.
사자 밥이야?
타다가 안 먹어. 안 돼, 비어. 비어 안 되게.